안녕하십니까, 유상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금요경마 엑스파일콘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난주는 대망의 그랑프리가 있었죠. 어, 많은 전문가들이 좀 터질 수 있다라는 조건을 많이 제시를 했었는데요. 제가 텍스트를 통해서 왜 두 마리가 와줘야 되는 상황인지, 배당 없어도 능력으로 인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지, 그 중에 중심은 이 번 임성실 기수의 늘어난 기승술이다 까지 오픈해 드렸었는데요. 지난주는 승부처에서도 기가 막힌 적중이 나와줬습니다. 금토일 경마 메인 승부로 잡아갔던 경주 완벽한 적중 만들어냈고요. 그 외에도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일 경주부터 최고 인기마 대끼리 막건 잘라드리면서 기가 막힌 적중으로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부산 경마만 짚어보면 어차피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유상환을 믿고 어, 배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유상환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현장에서는 복조 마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지간하면 배팅을 충만 잡아놓고 한 방, 두 방, 세 방, 많게는 네 방까지도 엮어가지요. 현장 추천 마번 기본적으로 네 두 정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어지럽다, 여기는 혼전이다, 그럼 맥심 다섯 마리 축 잡고 네 방. 자, 그리고 압축된다, 축 잡고 두 방 안에서도 정확한 일 착, 이 착, 삼 착까지도 만들어 드리는데요. 지난주는 배팅의 스킬, 유상환의 추천 마번을 적절하게 이용하셨던 분들은 오백 배라는 큰 배당도 적중을 만들어 내셨을 것이고요. 금요경마 전반부의 승부처 내지는 일경주 기가 막힌 적중과 후반부로 넘어갔을 때 유상환에 추천드렸던 네 마리 안에서 많은 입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방송을 보시는 분들 내지는 현장에서 유상환의 추천 마번 가지고 배팅을 하시는 분들의 배팅 스킬도 분명히 따라줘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인기순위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추천드리는 거 아니죠. 인기순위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추천드리는 거 아닙니다. 인기마에서 두세 마리, 복병마에서 두세 마리 정확하게 엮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법만 활용을 잘 하신다라고 해도 좋은 적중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저는 그런 광고는 하지 않죠. 어, 일반 예상가들 같으면 네 마리 안에서만 들어와도 뭐 적중이다 사십 배, 뭐 오십 배, 백 배 뭐 그런 거 게시판을 통해서 화려하게 광고도 하는데요. 저는 그런 광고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유상환의 추천 마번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처럼 경마 생각하는 사람 저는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자, 그런 자신감으로 마번을 도출하고 있고요. 그런 마번을 현장에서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 가족분들도 그런 마번 활용만 잘 하신다라고 하면 지난주에는 아마 오백 배라는 큰 배당을 부산 경마에서도 적중 만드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경마를 위해서 이번 주도 탄탄하게 준비했습니다. 승부처 공지하고 최근에 지난주에 완벽한 상승세 다시 한번 금요경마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부산 최고의 정보력 승부사위원이 일 경주와 오 경주 그리고 십일 경주까지 최대 승부처를 공지를 했고요. 저 유상환도 이 경주와 육 경주, 구 경주까지 메인 승부로 잡아놨습니다. 이 경주, 육 경주, 구 경주 지난주에 메인 적중 상승세를 이어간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경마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현지의 승부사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부산 경마입니다. 이번 주 경마하고 부산은 다음 주에 쉽니다. 다음 주 쉬고 마지막 주에는 또 부산 경마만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 꼭 이 승부사의 본 예상 참조를 하셔서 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승부사가 어, 문자 서비스로 베팅하기 싫은 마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댓길이나 준댓길 꼭 들어올 것 같지만 어, 들어오지 않습니다. 승부사에 베팅하기 싫은 마번 꼭 참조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산주로 지난주에 바람이 조금 불었기 때문에 기록이 많이 저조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 뭐 새벽에는 많은 바람이 불고 있고 날도 굉장히 춥기 때문에 많은 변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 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은 이유가 신마경주입니다. 신마경주에서 승부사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많은 적중을 이끌어냈습니다. 신마는 뭐 어린 망아지이기 때문에 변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 데뷔 전부터 뭐 기대를 하는 말들 상당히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신마경주, 승부경주로 많은 적중을 이뤄냈습니다. 이번 경주, 어, 승부경주 이 칠 번 나키타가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말이고 데뷔전에서 그만큼 뛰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자, 칠 번 나키타 이번 경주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부각이 될 것입니다. 이 말을 이기러 갑니다. 이 말을 이기러 간다라고 한다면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과연 어떤 말을 승부사가 골라온 것인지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잠재력이 좋은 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냥 상금이 높다고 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 상금이 높지만 내가 우승을 해서, 어, 승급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신마경주에 나온 말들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자, 칠 번 나키타, 다른 센 말을 피했습니다. 분할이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칠 번 나키타가 다른 센 말을 피했지만 또 다른 강적을 만났다. 그 말은 잘 알려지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배당이 나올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말이 여기서 세다, 뭐 칠 번 나키타가 세다, 또 있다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승부사의 그 말이 이번 경주 우승 후보로서 칠 번 나키타를 이기러 갑니다. 그 말 놓고 부산 일 경주 간단하게 압축된 마번으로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편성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이경주는 승부사위원이 최대 승부처로 공지를 했고요. 어, 제가 전반부 이경주를 최대 승부처로 안고 하는데요. 뛰어왔던 걸음으로는 십 번 부산 미소, 그리고 주행검사를 받고 나오는 말들 중에서는 팔 번 영광의 키스, 요 두 마리가 많은 인기 모을 겁니다. 자, 하지만 제가 여기를 최대 승부처로 잡아가는 이유는 얘네 두 마리 말고 딱 한 마리가 유상환의 눈에 꼽혀요. 자, 그렇기 때문에 걔를 현장에서 강력하게 노리기 위해서 승부처로 잡아놨고요. 걔가 들어오면 이경주에서 상황이 날 수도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첫 번째 승부처를 이경주로 잡아갑니다. 마방의 기대치도 상당히 좋네요. 어, 훈련 내용 기가 막히고, 어, 주행검사 모습보다는 변화의 타이밍이 너무도 좋다라는 모습에서 주행검사 모습은 미천했지만 데뷔 전부터 강력한 우승에 대한 입상의 보-, 의지를 보이고 있는 유상환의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그놈 때문에 승부한다. 팔 번 영광의 키스, 십 번 부산미소와 함께 엮어갈 수 있는 최대 복병마가 이번 이경주에는 나와주고 있다. 어린 말들의 변화, 그 누구보다 유상환이 기가 막히게 잡아들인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런 모습은 이미 제가 말을 타봤고 어린 말들을 훈련시켜서 데뷔 전에 입상에도 성공해봤고 그런 모든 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훈련 내용만 봐도 승부 패턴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는 게 어린 말들의 편성이에요. 부산 이경주 유상환이 준비한 최대 복병마 배당마 현장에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말 때문에 승부한다. 이경주 퍼펙트한 적중으로 스타트를 끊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산육군 천 미터 편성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부산 경마가 이번 주를 끝으로 한 주 휴장에 들어가고요. 어, 마지막 주에 경마가 진행이 되지만 조금은 들떠 있어요. 어, 부산 현장의 분위기 자체가 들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수 출전 내역을 봤더니 유상환이 이번 주는 잘 해야 되는 경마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기수들, 어, 제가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타줄 것이다. 말을 영리하게 타는 기수들이 많은 기승을 하고 있고요. 어, 봤더니 되는 말들도 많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좀 좋아하는 기수들이 있죠. 어, 최시대, 김철호, 거기에 외국 기수로는 다실바, 이 세 기수를 좀 좋아하는데요. 편성을 봤더니 이 세 기수가 일 경주부터 십일 경주까지 돈을 벌 수 있는 말들, 상금벌이를 할 수 있는 말들을 좀 많이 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뭐 삼 경주는 바깥쪽에 있는 말들이 좋죠. 어, 십 번 썬더레인, 십일 번 한라 황후, 거기에 십이 번 고스트 라이터까지. 얘네 세 마리가 게이트는 밀려있지만 사이즈는 분명 앞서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십 번 썬더레인 중심마로 보고 있고요. 복병마 두 마리도 체크할게요. 저희 가족분들도 더블 체크해 주시면서 현장에서 상태가 좋다라고 하면 노리셔야 될 복병마입니다. 일 번 아모리스, 거기 이 번 대흥시대인데요. 아모리스는 패턴이죠. 제가 이런 말들은 꼭 한번 짚어드립니다. 데뷔전 천삼백 미터 앞에 붙여놓고 마지막 걸음 무너졌다. 근데 천 미터로 거리를 줄여놓고 훈련 강도 대폭 올리면서 근성을 완벽하게 보강했다. 지금부터는 관심 두셔야 됩니다. 승부 타이밍이 지금일 수도 있어요. 이 말 체크해 주시고요. 이번 대흥시대 주행검사 이후에 천삼백, 그리고 직전 천 미터, 하지만 십이 번 외곽 게이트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번 게이트 최적 조건이에요. 걸음의 변화도 왔고요. 이번 대흥시대까지는 체크해드리면서 삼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인 편성은 조금 혼전이에요. 저희 가족분들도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야 되는 금요경마의 흐름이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팔리는 말들 중에서는 육 번 가보데이의 상태가 가장 좋아요. 어, 최근 두 번 조금 아쉬웠죠. 팔리고 못 들어왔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복귀 내용으로는 최선의 능력이에요. 하지만 두 번밖에 뛰지 않은 신예, 그리고 이번에는 확연하게 좋아진 발걸음. 얘가 다시 한번 선두권을 치고 나간다라고 하면 저는 버텨줄 것 같아요. 걸음의 성장이 너무 좋습니다. 팔리는 말들 중에서는 육 번 가보데이가 상태가 더욱더 좋아지고 있다. 중심마로 체크를 하겠고요.
복병말들도 몇 두가 눈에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보대회를 놓고 때리더라도 어, 유상한은 사경주에서 조금은 중고배당까지도 노려보려고 해요. 자, 그 중에 한 마리 이 자리에서 오픈합니다. 오 번 슈퍼 액션인데요. 사실 이 말은 조금 텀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검사 모습 스타트는 안 좋았어요. 라스트에 날라오는 탄력감은 지금 나와 있는 말들 중에서 뒷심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얘가 일 등입니다. 상태도 좋기 때문에 발주가 조금 밀리더라도 타이밍만 잡고 나온다라고 하면 바닥에서 뜰 수 있어요. 오 번 슈퍼 액션, 지금 나와 있는 말들 중에서 추입력은 가장 좋다. 천삼백 미터 앞선 인기마들이 흔들리면 날라올 수 있는 복병마 중에 하나다. 오 번 슈퍼 액션까지는 체크해 드리면서 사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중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고만고만한 편성입니다. 여기에서 확실하게 우리가 뒤로 돌릴 수 있는 말이 뭐 몇 마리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엇비슷한 능력의 말들이 접전을 벌이는 경주입니다. 이런 경주는 중심말을 잘 찾아야 우리가 맞출 수 있다 이겁니다. 뭐 중심말을 놓고 그 중심말의 인기가 실리든 말든 간에 제 눈에는 일단 찍힌 말이 있다. 마지막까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는 말입니다. 때리면 때리는 대로 나간다는 것이 이 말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채찍 반응이 무엇보다 좋고 제 느낌으로 여기서 뛸 말은 아니다라는 판단이 드는 말. 팔 번 리버스 스윕입니다. 이 말이 데뷔전에서 입상할 때 제가 맞춰드렸었고 그 다음 경주에서도 추천을 드렸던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경주에서는 인기에서 조금 밀려 있었습니다만은 능력을 보였습니다. 추입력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어요. 이번에 팔 번 리버스 스윕 이 등으로 승급했지만 이 말은 여기서 있을 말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팔 번 리버스 스윕을 중심으로 한번 멋지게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잘 생각지 못할, 못하는 말이 이번 경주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부산 오경주 어, 대길보다는 팔 번 리버스 스윕을 중심으로 배당 쪽에 무게를 두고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경주 승부처입니다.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배당판은 조금 떠 있을 겁니다. 아, 능력으로 될 수 있는 말들 많고요. 승급전을 준비하는 말들 중에서도 걸음에 완벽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현 오군에서도 호시탐탐 입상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승부마들도 출전한 경주가 이번 육경주인데요. 이 모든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 그 중에서 믿고 때릴 중심과 제대로 된 한방 막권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육경주를 최대 승부처로 안고합니다. 현장에서 배당판 보시면 많이 흔들리실 겁니다. 어, 저희 가족분들 흔들리지 마시고요. 유상환이 왜 육경주를 최대 승부를 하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유상환이 믿고 때릴 중심이 있다라고 하는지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흔들리는 배당판 속에서 유상환은 중배당 정확한 한방 막권으로 승부합니다. 예상배당 이 자리에서 오픈해드리면 열다섯 배 정도는 좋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런 원틀 막권에 힘을 실어서 때려낸다. 그게 부산 육경주입니다. 믿고 때릴 중심이 있는 편성. 다들 혼전도라고 얘기하지만 유상환은 한방 막권이 준비된 편성. 그게 육경주입니다. 최근에 부산 완벽한 상승세 이번 육경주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칠경주입니다. 국산오군 천 미터 편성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안쪽 말들이 조금 더 유리한 전개를 펼쳐갈 수밖에 없는 천 미터 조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말들이 상태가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칠경주는 안쪽 말들로 엮어갑니다. 일 번 영성스타, 이 번 레이첼, 거기에 삼 번 닥터 썬더까지 요 세 마리를 조금 좋게 보고 있어요. 영천스타는 삼 착 승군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더욱더 좋아진 조건으로 경주를 임해요. 직전 감량기수 기승을 시키면서 앞선권에 붙여놓고 승부했는데요. 당시에는 레이스가 무지막지하게 셌다라고 저는 평가하고요. 지금은 승급전인데 그때보다 더 좋아 보여요. 승급전이지만 그때보다 편성이 더 약하다. 오히려 지난 경주가 센 편성이었다. 이번에는 일 번 게이트의 이점으로 선행을 나가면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일 번 영성스타 삼 착 승군이지만 좋게 본다. 체크해 주시고요. 이 번 레이첼 게이트 조건이 너무 좋죠. 어, 공백기는 있는데요. 주행검사 모습에서 시종일관 여유 있는 걸음으로 합격 일 초대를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번 게이트예요. 이 모든 것이 레이첼은 쉬다 나왔지만 컨디션에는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모습을 확인시켜줬습니다. 현장까지 체크를 해서 이상 없다라고 하면 또 한번 중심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삼 번 닥터썬더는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어, 또한 지난 경주만큼만 뛰어준다라고 하면 사이즈로 와야 됩니다. 능력으로 와줘야 돼요. 안쪽에 있는 세 마리가 상대 말들보다 능력치에서도 앞서 있고 천 미터 조건에서도 앞서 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쪽에 포인트 맞춰놓고요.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혼합사군 천삼백 미터 편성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걸음 늘고 있는 말들, 거기에 신예마 십구 조 마방에 또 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분들 현장까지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하고요. 제가 사실 후반부에 팔 경주와 구 경주는 조금 고민을 했어요. 어, 어떤 경주를 유상환이 최대 승부처로 잡아갈 것이냐. 두 경주 모두 완벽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유상환이 믿고 때릴 수 있는 그런 말들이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했는데요. 고민 끝에 구 경주를 최대 승부처로 잡아놨고요. 이번 팔 경주는 유상환이 보고 있는 말, 완벽한 걸음의 변화 이 자리에서 오픈하고요. 현장까지 그 말의 상태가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놓고 승부합니다. 저희 가족분들도 어떤 말을 노리시던 일 번 쭉 얘는 꼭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사실 쭉 이십일 주에서 조금 기대를 했어요. 빠른 성장을 보일 것이다 라는 기대를 했습니다. 자, 근데 얘가 모래 맞고 조금 힘들어 합니다. 그런 모습에서 실전에서 걸음이 조금 덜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성장폭이 너무 좋아요. 이번 경주는 빠른 말들이 바깥쪽에 몰려있고 일 번 게이트에 이 점까지 살려가 준다라고 하면 얘가 밀고 선행갈 수도 있습니다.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선행을 나갈 수 있는 편성이냐. 아, 저는 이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말 중에 하나가 일 번 쭉인데요. 자, 지금 상태도 너무 좋고 일 번 게이트에 이 점까지 살려가 준다라고 하면 앞에 나가서 잡아 돌릴 수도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지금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지금의 좋은 상태를 현장까지 유지하기를 바라며 지-, 현장까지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놓고 때린다. 그 정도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희 가족분들도 어떤 말을 노리시던 일 번 쭉은 지금부터는 노려봐야 될 타이밍이다. 체크해 주시고요. 팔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메인 승부 구 경주입니다. 곡선 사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제가 팔 경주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팔 경주와 구 경주를 놓고 후반부 최대 승부처를 조금 고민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승부 경주를 공지해 드릴 때 믿고 때릴 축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붙여서 한방 막건에 힘을 실어갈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더욱더 중요하지요. 사실 현장에서 유상환과 함께 하시는 분들, 많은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마권 살 수 있게 해달라. 책에 나와 있는 다섯 마리 오복조로 엮을 수도 없고, 거기에 책에 보면 오두막은 말고 또 밑에 더블유 표시되어 있는 한두 마리 복병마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여섯, 일곱 마리 갖고 마권 살 수 없지 않냐. 추려달라. 정리해달라. 그리고 압축해달라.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유상환과 함께 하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팔 경주와 구 경주 중에서 믿고 때릴 축은 있었죠. 팔 경주도 있고 이번 구 경주도 유상환의 중심만에 있습니다. 확연한 변화를 보여요. 근데 왜 팔 경주가 아닌 구 경주를 승부처로 잡아가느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대로 된 압축 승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구 경주를 최대 승부처로 잡아갑니다. 열두 마리 나와 있지만 믿는 중심에 딱 두 방으로, 딱 두 방으로 승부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두 방 중에 한 마리는 백판짜리예요. 요런 말들은 저희 가족분들, 제가 현장에서 추천드리는 백판짜리 배당마들은 중심으로도 삼복승씩 까셔야 됩니다. 중심으로도 복승씩 사셔도 돼요. 지난주에 그렇게 베팅하셨던 분들은 유상환의 메인 승부처에서 오백 배라는 기가 막힌 배당도 적중을 만들어 내셨을 텐데요. 이번 구경도 그렇습니다. 저는 믿는 중심에 한 방 붙여놓고 배당으로 엮어 갈 거예요. 이 배당말을 중심에 놓고도 사셔도 된다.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제가 현장 음성이나 현장 문자를 통해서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는다라고 해도 저희 가족분들은 유상환이 잡아드리는 배당마들, 어설픈 말들 아니죠. 사연 있는 말들이에요. 이런 말들은 꼭 중심에 놓고도 승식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부산 구경주 믿는 축에 한방 막건, 그리고 고배당 백판짜리 말까지 엮어가는 최대 승부처 현장에서 적중으로 만들어야겠습니다. 부산 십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팔백 미터 편성 열두 마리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일 번 마스터윈, 직전 무리한 출전이었죠. 제가 방송을 통해서 가끔 말씀드립니다. 대상 경주에 나가는 것도 중요해요. 과연 우리 말이, 내 말이 얼마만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느냐, 그걸 평가받기 위해서는 대상 경주에 출전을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성장세가 있는 말들이 굳이 사이즈가 높은 경주에 나가서 기가 꺾일 필요는 없어요. 저희 가족분들 경마를 하시다 보면 잘 뛰었던 말들 대상 경주에서 무너져서 바닥바닥 기는 말들 많습니다. 얘네가 그나마 다행히도 상태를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좋아요. 꼴찌로 오던 상대마들에게 지던 상태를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 헌데 한번 꺾이면 이거 회복되기 쉽지 않습니다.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더 길게는 영영 회복 못하고 도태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모습은 저도 현장에서 많이 느껴봤었죠. 일 번 마스터윈 지난 무리한 경주였다고 저는 평가하고요. 어, 얘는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선행마, 탄탄한 선행마, 앞에 나가면 무지막지하게 뛰는 말, 오히려 힘이 더 차는 사 세, 오 세, 이때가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도 어, 제가 평가하기에는 직접 무너졌지만 컨디션은 이상이 없다. 앞에 나가면 잡아돌릴 수 있다. 일 번 마스터윈 체크해 주시고요. 사이즈가 되는 말들 뉴욕망치, 최강선도 이런 말들도 보이는데요. 음, 복병마 하나 또 체크를 합니다. 마스터윈이 선행을 나갔을 때 당찬 질주 내지는 기본적인 순발력에서는 저는 사 번 캐치나인이 바로 따라 붙어줄 수 있다고 봐요. 캐치나인도 굳이 직전 암말 대상 경주에 무리해서 출전할 필요가 있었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안타까워요. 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행히도 얘도 그나마 다행히도 컨디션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난 경주를 제외하면 이번에가 이 등급 첫 번째 도전이에요. 하지만 마스터윈이 선행을 나가지고 캐치나인이 바로 따라 붙어준다. 그리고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요맘때가 되면 라이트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얘네 앞에 두 마리가 레이스를 조금 빠르게 풀어가 준다라고 하면 뒤따라오는 말들이 급해집니다. 삼, 사 코너에서 급해져요. 자, 결과적으로 일 번, 사 번이 어떻게 레이스를 풀어가 주냐 싸움인데 저는 앞선권 두 마리에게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줍니다. 저희 가족분들도요, 마스터윈은 조금 팔릴 거예요. 하지만 캐치나인은 상대적으로 덜 팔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 경주 무시할 수 없는 최대 복병마다 체크해 드리면서 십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십일 경주 마지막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마지막 승부 경주입니다. 승부 경주를 잡은 이유는 고만고만해요. 여기도 지금 뭐 안쪽에는 일 번 커라지오나, 이 번 호크킹, 여기에 사 번 영광의 포리, 오 번 한올공주, 육 번 이윈이윙, 팔 번 대우명가. 자, 이러한 말들 여러분들께서 말의 능력을 가늠할 수가 있겠습니까? 가늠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가늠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편성인데 중심말을 잘 골라낸다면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경주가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중심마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경주, 직전 경주에 잘 못 뛰었습니다. 잘 못 뛰었어요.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잘 뛰지 못했다. 그 이유를 승부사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실수, 실수라면 실수예요. 두 번 실수는 없다라는 각오로 이번 경주 대비하고 있는 말입니다. 물론 훈련 모습에서는 하위 등급 말과 밸런스를 맞춰주는 모습에서, 어, 훈련이 좀 지지부진하다라고 어, 훈련 보는 분들이 이야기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어, 이, 그거 훈련 때 보여준 것이 이 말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어, 훈련 모습으로만 본다면 인기가 아주 많이 밀릴 겁니다. 배당이 나와준다는 얘기죠. 절호의 기회입니다. 두 번 실수 없다는 그 말을 놓고 부산 마지막 경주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거리를 줄여서 이번 경주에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팔 번 대호명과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여기에 오 번 한월공주 역시, 어, 직전 경주 출전 주기가 좀 길었습니다만은 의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많은 말들 갖가지 사연이 있고 내용이 있지만 사연과 내용으로만 승부를 할 수는 없습니다. 말의 능력을 가늠을 해야 되는데 승부사가 노리는 그 말 이번 경주 우승 후보로 놓고 뭐 팔 번 대호명가나 오 번 한월공주 이외에 뭐 육 번 위니윙 이런 말들, 어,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어, 반드시 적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십일 경주는 그 어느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승부사와 꼭 같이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금요일 부산 경마 모두 마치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
십이월 십사일 승부사위원회 마지막 승부처 십이 경주까지 확인을 했고요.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주에 하나하나 짚어드리진 않을게요. 하지만 함께 하셨던 분들은 분명 아실 겁니다. 이삼십 배의 중배당을 일일공만 마지막까지도 때려냈어요. 자, 그런 흐름 이번 주도 이어갑니다. 아주 탄탄하게 준비했고요. 현장까지 집중해서 지난주에 완벽한 상승세 이번 주도 이어가겠습니다.